안녕하세요. 수학 감각의 저자 홈스쿨러의 아빠 왕세호입니다. 그 오늘은 뭐 교육 정책, 제가 교육 정책의 전문가는 아니고 단지 이제 수학책을 쓰고 또 교육에 관심이 좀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하여튼 우리나라 교육 정책을 보면은 입시 위주, 그리고 또 학생들에게 엄청 부담을 많이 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게 어디로 어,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갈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계속 정권이 바뀔 때마다 새롭게 바뀌고 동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이런 모양새인 거죠. 근데 이건 굉장히 잘못되어 있어요. 우리가 어떤 개혁을 하더라도 순서는 윗물을 맑게 하고 그 다음에 아랫물이 서서히 맑아지는, 자연스럽게 맑아지는, 그러니까 자연스럽다라는 거는 뭔가 방향이 잘 되어 있으면 자리를 잘 잡는다라는 거예요. 조화를 이루면서. 근데 거꾸로 위에 있는 거는 그대로 두고 이 자잘한 밑에 있는 근본적 원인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들을 자꾸 흔들어요. 근데 권력이 가장 취약한 계층이 누굽니까? 교육에서? 학생들이에요. 학생들은 자기 목소리를 낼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냥 반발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계속 학생들을 이리 붙고 저리 붙고 하는 것 같아요. 순서가 잘못돼 있어. 대학부터 바꿔야 돼요. 특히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국립대학교 수준을 확 높여보세요. 지방 국립대학교가 살아요. 학벌 문제가 많이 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역할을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다 인서울, 서울로 올라가가지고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보자고 이러고 있는 거죠. 만약에 지방 국립대학교가 굉장히 좋은 시스템에 엄청나게 잘 가르친다. 취업이 되든 말든 간에 그 학교를 나오면 그 전공에 대해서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서 졸업을 한다. 여러 가지 해외 경험이라든지 경험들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되면 당연히 인재들이 분산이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획일화되지 않고. 근데 지금 국립대학교, 지방 국립대학교 수준이 계속 떨어져요. 점점점 떨어질 거예요. 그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거예요. 고등학교를 문제 삼을 게 아니고 대학 교육을 제대로, 그 대학생들을 괴롭히세요. 괴롭히려고 하면 어린 학생들 말고. 그래서 공부 안 하면 졸업 못하게 해야죠. 실력 있는 교수가 살아남아야 되는 것이고, 저도 예전에 정말 끔찍한 국립대학교, 지방 국립대학교 교수를 본 적이 있어요. 워드도 제대로 못했어요. 그 당시에. 거의 논문을 짜집기 해요. 어디 출장 갔다 와가지고. 아, 정말 놀랐어요. 그리고서 이제 정치 줄을 서는 것이죠. 심지어는 뭐 다른 대학교 석사 논문을 베끼기까지 하더라고요. 도표 약간 이름 바꾸고. 뭐 지금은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 한 이십 년 전 얘기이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사실 고등학교 문제라기보다는 근본적으로는 대학의 문제가 더 있다라는 거죠. 대학 나와도 할 일이 없는데, 대학 나와도 능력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뭐 해야 될지 모르는, 적성도 못 찾고 특기도 못 찾고 뭐 해야 될지 모르고 애매하게 돼버리는 그게 문제죠, 사실은. 그 다음에 선생님, 선생님들도 이제 교장 교감이 있고 이렇게 등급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있고 학부모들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학부모들은 사실 뭐 국가에서 어떤 개혁을 하자고 하기가 좀 어렵지만 학부모 교육 같은 거를 어 많이 함으로써 뭔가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어쨌건 우선순위는 선생님이에요.
학생이 문제가 아니고 학생을 자꾸 이렇게 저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문제라는 것이죠. 학교의 공간과 물리적 구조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바뀌어야 돼요. 훨씬 더 좋게. 어떤 학생이 일반고를 다니다가 이제 자사고로 전학을 갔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일반고하고 자사고의 그 차이가 무엇이냐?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물론 밥도 달라요. 시설도 약간 다르고. 근데 가장 큰 차이는 선생님의 질이라고 했어요. 선생님의 질, 선생님의 열정. 그것이 사실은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획일적인 구조를, 교직사회에서의 획일적인 구조를 좀 타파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다 일반 고등학교 만들고 동일한 커리큘럼에 동일한 목적으로 하는 학교를 많이 만들면 문제가 훨씬 더 커지지 않겠어요? 사실은 자사고 같은 게 많아야 돼요. 대신에 사회적 배려, 배려를 해야 될 사람들을 배려해주면 되는 것이죠. 대안학교도 많아져야 돼요. 이런 방식으로 저런 방식으로 취지가 아주 다양해가지고. 교육정책이라는 거는 많은 세세한 것들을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큰 줄기만 잡아주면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다 다양하게 많은 참여자들이 경쟁 속에서 다양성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 선생님과 교장, 교감 사이에서는 교장, 교감을 우선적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 시스템을. 학교가 워낙에 획일적이에요. 상명, 하복식. 어떤 지역에 가면 다 선후배 관계예요. 그래가지고서야 무슨 자율성이 있고 다양성이 있을 수 있겠어요? 제 와이프가 이제 해외에서 학교를 초중고를 나와서 얘기를 해주는데 거기는 학생들이나 학부모가 얼마든지 교사를 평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담임교사를 바꿀 수 있어요. 그런 경우가 흔치는 않지만 문제가 되면 평가에 의해 가지고 요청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권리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그러면 교육의 문제라고 뭐 엄청나게 떠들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좋은 학교일수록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 좋은 학교일수록. 그러니까 자질이 떨어지는 교사는 그 학교에 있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교사의 다양성을 넓혀야 돼요. 예를 들면 석박사, 이 취직도 못 해가지고 의료보험 때문에 맥도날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얼마나 큰 이게 자원의 낭비입니까? 그 젊은 사람들이 교직에 들어와 가지고 자기 전공 분야를 열심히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배우는 그 아이들이 생기 넘치지 않겠어요? 교사가 조금 더 많아도 돼요, 제 생각에는. 그런데 이게 호봉이 정해져 가지고 정년 때까지 계속 유지되는 그런 교직 이런 것들은 경쟁력이 엄청 떨어지죠. 그런 구조로는 유지가 안 돼요. 어떤 조직이든 마찬가지로. 교장이 꼭 제일 나이 많고 경력 많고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얼마나 고립타분한지 제가 교장실을 가잖아요. 정말 그 적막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교무실보다 더 적막해. 거기서 뭐가 무슨 새로운 생각이 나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예요. 교장실에 불려오는 선생님들 태도라든지 이런 걸 보면 아, 이게 지금 군대에서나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위압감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런 학교 분위기에서, 그런 선생님들의 그런 문화 분위기에서 창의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자꾸 입시 정책을 어설프게 바꾸느냐 안 바꾸는 게 좋아요. 학생들하고 학부모 피로감만 쌓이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또 교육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 저버리게 만들어요. 그러지 말고 대학을 바꾸고 교수를 바꾸고 더 수준을 높이고 그런 직장 분위기를 만들고 교직의 문화를 바꾸고, 교직도 반드시 평가를 받아야 돼요. 가르쳤으면은 학생들에게, 학부모들에게, 또 동료 교사들에게. 그렇지 않고 정년 때까지 유지하는 직이 있다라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우선순위를 윗물을 맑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아랫물도 맑게 되는 그런 자연스러움을 좀 순서적으로 제대로 좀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